안녕하세요, Game Nori입니다. 자, 쿠폰 소식입니다. 레전드 오브 슬라임 쿠폰 그리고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자막은 어, 쿠폰을 지금 게시하고 있고요. 자, 노트를 적어 또는 연필을 이용해서 작성하세요. 그리고 쿠폰 등록 방법은요. 자, 게, 게임 화면 오른쪽 위에 메뉴에 접근하시고요. 설정 아이콘을 누르세요. 자, 쿠폰을 탭하시고요. 자, 쿠폰 등록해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참 쉽죠? 자, 게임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하면요. 자, 일 인 게임이고요. 방치형 알피지 게임입니다. 자, 캐릭터도 굉장히 단순해 보이고요. 둥글둥글하네요.